반갑습니다. 에이비씨 성형외과 김현욱 원장입니다. 어, 오늘은 그 동안 시술 중에 이제 그 수술 말고 어, 가장 흔히 편하게 할 수 있는 그 인기 있는 그 동안 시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술이라는 용어는 수술을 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최소한 성형 수술이란 용어는 일단 절개를 하고 어, 그 어떤 봉합을 하는 그 과정을 거치는 게 이제 보통 수술이거든요. 절개를 메스로 절개를 하고 또 적당량의 피부를 조작을 하고 다시 봉합사로 봉합을 하고 이런 과정이 수술인데, 음, 어, 시술은 이런 과정 없이 어, 그냥 그 절개와 봉합이 없는 어, 방법을 우리가 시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음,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제 이십 대 후반만 돼도 어, 약간 얼굴이 거느리지거나 보이지 않는 잔주름이 나타나거나 이제 또 뭐 삼십 대, 사십 대가 되면서 얼굴이 처지면서 어, 팔자주름이 깊어지고 또 오십 대가 넘어가면 입꼬리 주름도 생기기도 하고 특히 또 이제 눈꼬리가 많이 처지면서 어, 눈가에 주름도 많이 생기고, 음, 아무튼 이제 이런 <clears throat> 과정인데 오십 대나 육십 대 이후에서 많이 처진 경우에는 이제 결국에는 수술이 효과적이기 때문에 수술을 하지만은, 어, 수술을 하지 않고 좀 더 간단하게 해서, 어, 주름을 조금, 음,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죠. 우리가 이제 흔히 성형외과나, 어, 피부과를 <clears throat> 방문을 해서 이런 시술을 받아 보신 분도 많을 거예요. 많은데, 음, 흔히 하는 이제 시술 중에 가장 편하고 뭐 일상생활에 이제 큰 지장 없이 많이 받는 시술이, 어, 주사 시술이죠. 음, 주사 시술이고, 어, 기본적으로는, 음, 필러와 보톡스를 같이 사용하는, 음, 그 시술입니다. 어, 필러의 원리는 이제 보통 이제 하이알루로닉산 제제가 이제 많이 사용되어지는데, 어, 주름이 생기 깊게, 에, 기름이 주름의 골이 깊어져 있거나 이제 크게 이제 함몰이 되어 있는 부위, 이런 부위에는 볼륨감을 회복시켜 주기 위해서, 어, 주사를 많이 쓰죠. 필러를 많이 쓰는데 대표적으로 팔자라든지 아니면 입꼬리라든지 또 미간 쪽이라든지, 어, 이런 경우에 이제 안 그러면 인디안 주름 쪽이라든지 이렇게 이제 필러를 쓰고요. 이제 보톡스 같은 경우에는 뭐 그야말로 얼굴의 전 부위에서 거의 다 많이 쓸 수는 있습니다. 이마나 미간이나 눈가, 그 다음 뭐, 음, 그 다음에 이제 입꼬리 처진 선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입술이라든지. 그런데 이제, 에, 최근에 이제 이렇게, 어, 필러와 보톡스를 쓰면서, 음, 이제 그 손으로 직접 시술하는 경우도 많지만, 어, 장비를 이용을 해서 아주 미량을 얼굴 전체에 골고루 같이 섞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필러도 아주 굉장히 미량으로 얼굴 전체에 골고루 이렇게 들어가고, 보톡스도, 어, 용량을 해서 뭐 일정 그 용량 자체를 얼굴 전체에게 사용을 하기 때문에, 예, 특정 부위가 이렇게 확 좋아지는 게 아니라 할지라도, 어, 이 방법을 시술을 받고 나면 뭔가 얼굴에, 어, 잔주름이 개선이 되고 톤이, 어, 많이 좋아지는, 피부가 탄력이 있어지고, 어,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런 시술 부분들은, 어, 장점이 간단하고 뭐 회복 기간이 많이 필요 없고 여러 가지 장점을 받, 받을 수, 어, 가질 수가 있죠. 하지만 굳이 단점은 이게 이제 지속 기간이 조금 수술에 비해서는, 어, 짧은 게 단점이라는 겁니다. 그래도 장점이 있으니까 뭐 수술할 시간이 없는 분들, 또 주름 자체가 아주 깊지 않는 분들은 이런 이제 시술 방법을 많이 선호를 할 수가 있죠. 첫 번째 방법은 보톡스나 필러를 적당하게 컨비네이션해서 얼굴 전체에 이렇게 그 특수한 장비를 이용해서, 어, 주입을 할 경우에는, 어, 얼굴의 전체적인 잔주름과, 어, 톤, 뭐 탄력성 이런 것들이 많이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런 주사보다는 조금 더, 어, 강도가, 어, 어찌 보면 조금 세다고 할까요? 그거는 이제 우리가 그 리프팅 레이저를 쓰는 경우인데, 대표적인 레이저가 우리 이거 뭐 상품명을 굳이 이야기하면 이제 울세라라든지 아니면 그 써마지 레이저가 대표적이고, 나온 지는 오래됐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그 명맥을 유지하는 거는 그만큼, 어, 결과가 어느 정도 보장이 된다는 거죠. 물론 장비값도 고가이지만 최근에 이제 뭐 국산 장비들도 좋은 장비가 많이 나왔지만은 그래도, 어, 이런 고가의 수입 장비를 썼을 때, 어, 탄력 레이저를 사용하고 나신 분들이 그래도 효과가 좋고 괜찮다, 음, 이렇게 하시고 있고요. 아무래도 필러나 보톡스보다는, 어, 이런 그 장비를 이용한 뭐 써마지나 울세라가 조금 더 고가예요. 어, 기본적인 고가일 수밖에 없는 게, 어, 그 일회용으로 사용하는 기본적인 그 팁의 그 어, 컴퓨터 칩의 팁 가격이 조금 고가이다 보니까, 어, 실제 이제 시술 비용이 조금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래서 이 장비의 원리는, 어, 어떤 절개나 이런 걸 가지 않아도, 어, 이게, 어, 빔이 들어가면 피부 아래쪽에 있는, 어, 그 콜라겐 조직층을 조금 더 자극하고 활성화시켜서 그 콜라겐 섬유층을 갖다 이렇게 회복을 시켜주죠.
우리가 잔주름이 생기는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아무튼 피하 아래쪽에 있는 콜라겐층 자체가 나이가 들면서 이게 자꾸 얇아지고, 어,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탄력이 떨어지고, 그래서 이제, 어, 주름이 더 많이 생기는데, 아무튼 외부에서 이런 레이저로 자극을 하다 보면 이 콜라겐층이 활성화되고 자극이 돼서 피부가 훨씬 더 탄력이 있어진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런 방법도 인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어, 절개를 이용한 방법이 아니지만 조금 더 적극적인 방법. 음, 그러니까 우리 흔히 들어봤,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실을 이용한 리프팅이죠. 그 요즘은 대부분은 이제 흡수가 되는, 어, 실을 많이 쓰는데, 어, 뺨이 이렇게 처졌을 때 피하에, 어, 실을 넣어서, 어, 리프팅을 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실은 이, 이거는 이제 물리적인 방법이죠. 처져 있는 그 조직을 이렇게 당겨주면서 올라가는데, 물론 일 차적으로, 어, 물리적인 방법에 의해서 올라가는 원리도 있고요. 두 번째는 실 자체가 내부에 들어가 있을 때 그 역시 마찬가지로, 어, 피하에 있는 그 조직층을 자극을 해서 콜라겐 조직의 생성을 어느 정도 약간, 어, 활성화시켜주는 그런 그 이 차적인 효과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음, 처진 피부 또 피부 탄력 개선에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물론, 음, 이 방법도, 어, 간편하다는, 어, 장점은 있지만 단점은, 어, 기간이, 유지기간이 조금 짧은 게 단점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시는 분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실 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지속기간이 한 일 년 정도, 어, 필러 마찬가지죠. 보톡스는 보통 육 개월, 필러 같은 경우에는 한 일 년 남짓. 그리고 실리프팅도 지속기간이 일 년 정도라는 겁니다. 음. 오늘 제가 아무튼, 음, 절개하지 않고 수술하지 않고, 어, 많이 시행을 하는, 편하게 그냥 오셔가지고 시술받고 다음날 활동하는데 거의 별로 지장이 없는, 어, 이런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제일 첫 번째는 필러와 보톡스를 이용을 해서, 어, 골고루 얼굴 전체에 다량으로, 어, 이렇게 주입을 시켜주는 장비를 이용하는 방법을 쓸 때, 어, 피부톤이 개선이 되고 약간 리프팅되는 효과가 있다. 두 번째는 탄력 레이저를, 써마지 등을 이용한 탄력 레이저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 조금 더, 음, 적극적인 방법으로서, 어, 실을 이용해서, 어, 리프팅하는 그런 방법들. 이런 방법들은 아무튼, 음, 적정하게 얼굴이 굉장히 많이 처지시는 분들은 물론 수술을 받으셔야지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나 한 삼십 대부터 해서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정도까지는 이런 제가 설명드린 방법, 수술 받지 않고 시술만으로도, 어, 얼굴에 있는 잔주름과 탄력을 상당히 개선시킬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